어? 갑자기 비가 오나요? 비가 많이 오네요. 오늘 비 온다는 소리는 딱히 못 들은 것 같았는데. 이럴 때마다 너무 당혹스럽지 않나요? 무언가 사소해 보이면서도 예상치 못한 작은 일이 일어나면 그날 일어나는 모든 일이 꼬이는 것 같은, 기껏 세워두었던 계획들까지 전부 틀어지는 그런 기분이 들잖아요? 급한 일이 있는 게 아니라면 그칠 때까지 머무르다 가셔도 저는 괜찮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일하는 곳은 들어오시면 안 돼요. 저는 시간을 다루는 일을 하고 있어서 잘못되었다가는 시간이 꼬여버릴 수도 있거든요. 여기는 모든 사람들의 시간을 다루는 공방이에요. 삶과 죽음과 추억과 후회. 각자의 그 모든 순간을 다루는 곳이죠. 그냥 평범한 시계 가게가 아니냐고요? 글쎄요. 벽에 걸린 시계들을 보면 그리 보이실 수는 있겠네요. 자세히 보면 같은 시간을 흘러가고 있는 시계가 하나도 없어요. 한순간에 삼 초씩, 십 초씩 지나가는 시계들도 있고요. 아주 아주 느리게 초침한 칸 움직이는데 십 초가 걸리는 시계도 있죠. 모두에게 시간은 공평해 보이지만 실은 사람들마다 각자 다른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살아온 인생과 기억하고 있는 것들과 바람처럼 지나가서는 민들레씨처럼 흩어지는 찰나의 순간들이 사람들의 시간을 만들고 있는 결정체죠. 전 그런 각기 다른 시간들을 망가지면 고치고 새로 다른 시간이 생기면 시계를 새로 만드는 작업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당신은 그저 비를 피하고 이곳에 들어온 줄 알겠지만 사필귀정이라는 말이 있듯이 당신의 시간이 망가져 버렸기 때문에 이곳을 발견하신 걸 거예요. 여긴 분위기부터 특별하듯 누구의 눈에도 쉽게 발견되지 못하는 공간이거든요. 대부분 이런 경우에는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 시간 속에서 길을 잃어버리셨다거나, 시간이 갑자기 흐르지 않아서 몸만 움직인 채로 멈춰버렸다거나, 아니면 생을 마감했다거나. 시간이라는 건요, 굉장히 예민한 아이인지라 누군가의 시간을 다룰 때에는 정말 많은 노고가 필요해요. 자칫 제가 조금이라도 실수하기라도 한다면 그 사람의 되돌릴 수 없는 소중한 시간을 잃어버리게 될 테니까요. 그래서 저는 공방에서 작업할 때 반경 삼 미터 내로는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게 해요. 그러니까 조금 이해해 주세요.
아이고, 참 손님이 너무 오랜만에 오셔서 내가 깜빡했네. 많이 춥잖아요. 모닥불 좀 지펴드려야겠다. 조금만 기다리면 따뜻해질 거예요. 어떻게 차라도 내어드리고 싶은데 너무 오랜만에 손님인지라 내어드릴 게 없네요. 시간에 쫓겨 이곳까지 오시느라 힘겨웠을 텐데. 금방 당신의 시계를 찾아봐 드릴게요. 이 시계인가? 아, 시간이 멈춰있네요. 그동안 어떤 생각으로 살아오셨어요? 최근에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이런 감정을 느낀 적은요? 조금 오랜 시간 전에 시간이 멈춰있는 것 같은데 꽤나 긴 시간 동안 멈춰진 시간 속에서 몸만 지탱하면서 살아오셨네요. 마치 속이 텅 비어버린 것처럼. 텅 빈 항아리처럼 몸의 무게만 간직한 채로 속은 채워지는 것도 없는 채로 말이죠. 다른 사람들은 다 변하고 성장하는 것 같은데 나만 이 자리에서 멈춰있는 그런 기분이 들진 않았어요? 당연한 거예요. 오랫동안 당신의 시간이 멈춰 있었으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이 있더라고요. 세상의 시간이 다섯 시 삼십삼 분이라면 나의 시간도 다섯 시 삼십삼 분이라 생각하더라고요. 근데 있잖아요. 시간은 상대적인 거예요. 유명한 과학자분의 말씀처럼 거대한 우주의 법칙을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니고요. 누차 말했지만 사람들은 다들 각자의 다른 시간에서 살고 있어요. 가끔 별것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렇게 시간이 흘렀어? 하고 생각이 드는 때가 있지 않아요? 혹은 오늘따라 유난히 시간이 느리게 가는 기분이 들 때가 있지 않나요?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한 것은 어쨌든 시간은 흐른다 라는 것뿐이에요. 허나 순간 느끼고 있는 그 감정에 따라 시간이 흘러가는 속도가 다를 뿐이죠. 그러다 보니 어떤 사람에게는 하루하루가 굉장히 느려요. 그렇게 다른 사람들과 격차가 생기게 되면 같은 나이에 다른 사람들보다 일 년이고 십 년이고 더 느리게 사는 삶을 살기도 하죠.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당연할 텐데. 가장 안타까운 건요, 사람들이 모두 같은 시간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해서 스스로 불행에 빠져버리곤 한다는 거예요. 누구는 지금 무얼하고 잘 먹고 잘 산다던데, 누구는 벌써 얼마를 모았다고 하던데, 다른 사람들에 비해 이미 다른 시간을 살고 있는 사람과 자꾸 비교하다 보면 점점 내 시간은 느려지고 속은 점점 비워지게 되는 거죠. 그럼 태엽이 점점 맞물려지지 못하고 조여진 나사는 점점 녹슬게 되고 이렇게 시간이 멈추게 되는 거예요.
내가 뭘 느끼고 어떻게 숨쉬고 사는지도 모른 채로 그렇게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망각하게 되는 거죠. 지금 내리는 비의 의미를 혹시 눈치채셨나요? 이 비는 다름이 아니라 당신이 멈춰있는 동안 놓쳐버린 시간이에요. 고장나버리는 바람에 초침 한 칸 한 칸이 나아가야 하고 그 한 칸 사이에 있는 당신의 미소, 눈물, 분노, 그런 것들을 모두 담고 있는 그 시간들 사이의 격차가 만들어낸 비인 거죠. 그러니까 시간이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네요. 이런 경우에는 생각보다 고치는 방법은 간단해요. 시계의 심장을 담당하고 있는 이 태엽을 새롭게 갈아 끼우면 되는 거거든요. 너무 녹슬어 버렸으니까 모서리가 둥그러져서 더는 맞물리지 않거든요. 근데 이걸 바꾸려면 당신이 필요할 것 같아요. 사람마다 시간이 다르듯이 사람마다 그 시간을 흐르게 하는 시계 속의 부품들마저 다르거든요. 제가 어딜 가서 재고를 사가지고 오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당신만의 부품이라서 당신이 이 부품을 가져다 주셔야 돼요. 바로 멈춰있는 당신의 심장이요. 그 심장을 새로 바꿔주셔야 돼요. 다시 심장이 뛰어서 이 시간을 흐르게 만들 수 있도록 조금 당신의 감정에 귀 기울여 주세요. 타인을 바라보는 눈이 아니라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눈으로 당신의 태엽들과 당신의 시간을 흐르게 만드는 나사 하나하나의 부품들을 바라봐 주세요. 자, 당신의 시계예요. 당신의 심장이 뛰면 시간이 흐를 거예요. 많은 것들을 잃어버려서 텅 비어버린 당신의 심장을 스스로 잃어버린 것들을 채워 넣어 주셔야 돼요. 그럼 이 비도 그칠 거예요. 내가 좋아했던 것들, 사랑했던 것들, 싫어했던 것들, 참아왔던 것들까지. 잊고 지냈던 그런 나에 대한 이야기들을 스스로에게 들려주세요. 그 이상을 도와드리고 싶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것 같아요. 그 시간이라는 놈의 무게에 너무 버거워하실 수도 있어요. 가끔은 의지하고픈 누군가를 바랄 수도 있고 가끔은 포기를 하고 싶을 수도 있죠. 하지만 시간은 당신이 느끼는 만큼 무게를 만들고 있어요. 나의 시간에 집중하면서 그렇게 하루들을 살아가다 보면, 그러다 보면 시간에 내가 쫓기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나를 따라오고 있을 거예요. 자꾸 그 무게를 이겨내려 하지 말고요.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가끔은 지라고요. 그저 후회만 남지 않는다면 우리들의 시간은 충분히 채워지는 게 아닐까요? 너무 멀리 온 것 같다면, 혹시 갈피를 잃은 것 같다면, 출발점부터 시작하면 돼요. 그것이 우리들의 시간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